하나님 여러분 하나님께서 지금 그물을 찢어질 정도로 고개를 준비해 주고 계세요 여러분들이 할 일이 무엇입니까? 그 주님 말씀 의지하여 그물을 지치는 거예요 다 준비됐어요 여러분들 순종 한 스푼만 얹으면 돼요 여러분 도전합니다 오늘 이 시간 하나님 제가 오늘 집회를 통과해서 제가 한두 기임을 세우기 원합니다 나로 결단하고 하나님 부르시고 순종하기 원하는 친구들이 있다면 여러분 이 팔찌에 찍고 여러분 정보를 느껴주십시오. 하나님, 아, 내가, 내가 이 학교에서도 예배자로 살기를 원합니다. 내가 이 학교에서도 더 이상 나의 신분을 숨기지 않고 예배자로 살아내겠습니다. 헌신하기 원하는 친구들이 있던데요. 그 옆자리 앞자리로 가보고 있어서 우리 함께 기도하고 찬양한다 i